그치, 이제 2억짜리였는데 1억 5천으로 하기로 했으면 5천만 원을 받아야 되잖아. 일시불로 받는 게 제일 좋지. 근데 집주인이 못 준다고 할 수 있잖아. 못 주는 만큼 그 기간 동안에는 사실 그 돈을 집주인에게 빌려준 거와 같아. 그러니까 요즘 금리 정도나 아니면 보증금을 월세로 전환하는 비율이 있거든. 그것을 좀 준용해서 한 6%, 5% 정도로 이율을 받겠다라고 하는 방식으로 계약할 수도 있어. 뭐 예를 들면 6%라고 하면 연 6%로 받는다고 하면 그게 월 25만 원 정도 되거든. 혹시 그 이자를 안 주면 그 안 준 금액만큼에 대해서 보통 소송했을 때, 소송을 이겼을 때 받을 수 있는 지연이자가 한 연 12% 정도 되는데, 그런 것까지도 특약으로 적어서 해놓으면 아무래도 이제 집주인이 그런 지연이자를 내기 싫어서라도 월 이자를 잘 주겠지.